에휴, 진짜 돌봤네. 이, 이거 고양이 안약인데 아는 동생이 이거 이제 자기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길래 그냥 제가 그냥 갖고 왔거든요. 요새 뭐 고양이 안약 정도는 다 집에 하나씩 갖고 있으니까, 우리 집엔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가 가지고 있으려고 그래서 달라고 했거든요. 기념으로 갖고 있으려고 갖고 왔는데 하나 또 이렇게 써먹을 줄 몰랐네. 응? 이 고양이 이름은 이제 참치라고 지어졌거든요. 참치? 왜 참치냐면은 처음에 얘한테 준 이제 먹이가 참치라서 그냥 참치라고 지었어요. 응? 아무튼 이게 얘를 처음 봤을 때부터 얘가 눈물을 좀 많이 흘리더라고. 눈물. 그래서 좀 눈에 문제가 있나. 아니지. 눈 말고도 아픈 데가 많아 보이는데. 아 진짜. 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어? 날 괴롭히냐. 어? 아이 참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근데 고양이도 원래 츄르 좋아해요? 근데 사료는 잘 안 먹는 것 같은데 이거 츄르만 갖다 주면 아주 그냥 환장하면서 먹대.
응. 잘 먹네. 참나 씨.
아니 아파도 츄르는 못 찾나벼. 아이 그 정도의 맛인가? 나도 한번 먹어볼까?
잘 먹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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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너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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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너 약, 너 약 줘야 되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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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시 일로와. 자, 이거 먹어. 더 줄게, 일로와.
아 얘가 약 주는 줄 알고 귀신같이 도망가네 근데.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안약 어떻게 놓지? 진짜 야, 너 안약 맞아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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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씨, 안약 맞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아이씨, 좋겠네. 야. 아이씨, 안약 놔줬는데 도망가서 어떡해.
아니 내가 지금 너한테 빌어야 되냐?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와 진짜 고양이 놈들은 다 이래서 문제라니까? 어? 아 진짜.
야, 참치야, 응? 어디가? 아, 저 썩을. 아이씨, 어떻게 하지? 아, 다음에 놔줄게. 어쩔 수 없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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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laughs> 너 이거, 이거 맞아야 돼. 아니야. 어?
아니 이거 안약을 놓줘야 좀 그래도 얼마 효과 있을지 몰라도 하여튼간에 놓주고 싶은데. 아 지, 지들 이거 고마운 줄 몰라 하여튼간에 고양이들은.
으, 이거 맞아야 되는데 안약. 실패입니다, 실패. 안약을 안 맞네.
이제 어지간하면은 문만 열면은 문 앞에 있더라고요. 없을 때도 있는데 하여튼 문 열면은 있을 때가 더 많아. 어, 도대체 우리 집 앞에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아 진짜. 어쨌든 간에 오늘도 어? 안약 넣어주려고 재도전했습니다.
자, 이거 추루 먹어, 추루. 이거 먹어. 자. 응. 응. 아, 약을 어떻게 주지? 씨. 맛있냐? 됐어, 이제. 없어, 없어. 음. 없어, 없어. 이때다, 이때다. 이때다 안약을 주자. 아이, 똑하냐? 아이, 진짜, 야, 너. 아, 쉽지 않네. 아, 어떻게 약을 주지? 참치야, 일로 와봐. 응? 참치. 아, 진짜 안약을 어떻게 주지? 아이, 실패. 아이, 진짜 양심. 야, 다음에 먹어라. 잘 가라, 참치. 안녕.
계속 실패해가지고 아 그냥 포기하고 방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냥 에이씨 게임이나 해야지 하고 있는데 아 이게 와이프가 사료하고 물로 유인해서 가둬놨더라고요. 아 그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응? 어? 넌 이제 도망갈 곳이 없다 이제. 어? 그렇지. 그럼 이제 강제 집행해야지 이제 강제 집행. 그래서 이제 강제로 그냥 어? 그냥 눈 까고 그냥 넣어버렸습니다 그냥. 아씨 속이 후련하네 이제. 아 나양.
좀만 참자. 좀만 참아. 두 방울씩 되겠나?
응, 이쪽, 이쪽, 이쪽 눈이 더 아픈 것 같아서.
됐어? 한 번만 더 줘줄게.
응.
좀만 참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자, 다 있어, 다 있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그만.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됐다. 이제 나가.
어, 나가, 이제.
나갈 거야?
응, 응.
나가고 싶어?
가, 이제.
응, 그래.
어. 야, 그래도 잘 참았다. 성공했다.
내가 막 억지로 잡아챘더니 이제 도망간다.
운 좋은 줄 알아라. 어? 운 좋은 줄 알아. 누가 돈에다 안약 넣어주냐. 됐어? 오케이. 나 게임할 테니까 이제 말리지 마.